중고차 살 때는 하나하나 체크해야 하는 번거로움이나 혼란스러움이 있을 텐데요. 이제 저희 굴리고 돌리고 중고차에게 맡기신다면 아무 문제 없이 간단히 좋은 차를 내 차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카리스마 넘치는 오로라 블랙 펄 바디 색상의 블랙 인테리어 내장 색상의 모하비 더 마스터 4륜 차량을 소개합니다. 마스터즈 등급의 차량으로 기본 옵션으로 운전석 메모리 시트가 장착되어 있고 전동 조절 스티어링 휠과 360도 around view가 장착된 차량입니다. 추가로 115만원을 들여 실내 환경을 위해 40만원을 추가하여 선루프를 장착을 했고 외관의 모습을 위해 투온 20인치 블랙 도장 휠 75만원의 휠을 장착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찜찜하고 혼란스러운 중고차 거래시장에 즐거운 중고차 거래 경험을 함께할 굴리고 돌리고 중고차의 김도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차체 강성이 강한 프레임 바디의 국내 럭셔리한 SUV 차량인 기아 모하비 더 마스터 4륜의 마스터즈 등급의 차량을 소개합니다. 2020년형으로 2019년 11월에 최초 출고를 했고 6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도 없이 1인 소유로 한 분만이 운행을 하셨던 깨끗한 차량입니다. 미세 누유도 없는 완전 무사고의 깨끗한 차량이면서 조금이지만 올해 11월까지는 제조사 보증도 남아있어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신차 가격 5,269만원에 옵션 115만원을 들여 출고가 5,384만원이었던 차량을 67%의 가격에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사이 빠른 회전으로 판매 완료가 되는 사례가 많사오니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면 빠른 문의하셔서 좋은 차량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선례로 앞전에 올려드렸던 모하비 매물도 빠른 거래로 팔린 후에야 연락이 와서 안타까운 상황이었습니다. 차량 소개하기 전에 앞서 두 가지 공지를 해드립니다. 저희 굴리고 돌리고 중고차에서는 정직하고 투명한 중고차 거래를 위해 영상 내용 중에 차량에 대해 상태를 체크해드리면서 거의 보이지 않는 흠집이나 스크래치까지도 고지를 해드립니다. 이는 비대면 거래나 지방에서 내방하시는 분들께 정확한 상태를 사전에 알려드려서 과장 광고로 피해를 입지 않게 해드리려는 노력입니다. 아울러 영상 상단에 코드 번호를 말씀해 주시고 전화 상담을 하신다면 좀 더 빠른 상담 이어가실 수 있겠습니다. 모쪼록 이번에도 구독자분들 중에 한 분이 2대 차주가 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차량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상태 체크해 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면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전면 유리부 깨끗한 상태입니다. 운전석 쪽에 스톤 칩이 보이는 부분이지만 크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체크는 해드립니다만 확인하시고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본닛 상태 체크해 봐 드립니다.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고요. 스톤 칩 하나 보이지 않는 깨끗한 상태 확인이 되는데 이 앞쪽에 스톤 칩이 있어서 보시다시피 붓터치가 들어가 있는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나머지 부분은 깨끗한 부분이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라이트 커버 부분 체크해 봐 드립니다. 포그 램프 부분, 몰딩과 센서, 그리고 앞쪽에 카메라와 전방의 몰딩 상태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자, 이와 같이 하단의 몰딩 부분도 깨끗한 상태 확인이 되는 부분입니다. 또한 운전석 쪽 라이트 표면 상태도 깨끗한 상태고요. 포그 램프 부분 깨끗한 상태고요. 범퍼 부분에 약간의 스톤 칩이 있는 부분이네요. 자, 이 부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이외에는 고지할 사항 없이 깨끗한 부분 확인하시면 좋겠고요. 측면적으로 이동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측면부 체크해 봐 드립니다. roof rack 부분 이상 없이 깨끗한 상태 확인되는 부분이고요. C필러서부터 뒤쪽에 펜더 부분 이상 없이 깨끗한 부분인데 약간의 펜더 쪽에 오염이 있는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그러나 눈에 띄지 않는 상태지만 고지를 해드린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타이어 휠 베이스 몰딩 부분 깨끗한 상태고요. 이와 같이 20인치 옵션을 선택한 차량 휠 상태 체크해 봐드립니다. 깨끗한 상태 확인이 되시는 부분이고요. 트레이드는 뒤쪽은 한 40% 정도 남은 상태 확인이 되는 부분입니다. 썬팅 부분 유리부 체크해 봐드립니다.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고요. 손잡이 부분이나 손잡이 안쪽에 크게 데미지 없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문쪽 표면 확인해 봅니다. 깨끗한 상태지요. 표면 상태에 깨끗한 상태 확인이 되는 부분이고 하단에 사이드 스텝, 상단에 몰딩 부분 체크해 봐드립니다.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 케이스 부분 체크해 봐드립니다. 여타 데미지 없이 깨끗한 상태에 보존이 되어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안쪽에는 후측방 램프가 자리하고 있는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여타 데미지 확인이 안 되는 부분이고요. A 필러서부터 펜더 쪽으로 이어지는 부분 체크해 봐드립니다. 깨끗한 상태고요. 앞쪽 휠 베이스 깨끗한 상태 확인이 되는 부분입니다. 앞쪽에도 역시 웅장한 타이어 휠 상태 확인이 되는 부분인데요. 상태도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트레이드는 별로 남지는 않았습니다. 한 20% 정도 남은 상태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차량 내부로 들어가 차량 내부에서 상태 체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로 들어와 봤습니다. 정말 전체적으로 티끌 하나 흠잡을 데 없이 깨끗한 상태, A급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자, 시동 상태 먼저 체크해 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디지털 클러스터 깨끗한 상태 확인이 되는 부분이고요. 이와 같이 59,000km 이상 주행한 차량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쪽에 보시게 되면 이와 같이 12.3인치의 인포테인먼트 화면 깨끗하게 자리하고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우측 쪽에 보시게 되면 이와 같이 모하비 더 마스터의 시그니처 디자인인 도트 무늬의 깨끗한 실내 조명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자, 하단에 하이 글로시로 연결되어 있는 센터 fascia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오나이저 버튼과 함께 공조 버튼 자리하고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하단에는 이와 같이 핸드폰 충전 패드와 함께 충전 포트들 자리하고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더 마스터즈 등급답게 보시다시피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동승석까지 준비되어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자, 시동 상태를 살펴봐 드렸다면 미션 상태도 체크해 봐 드립니다. 자, 이와 같이 안정적으로 충격이나 이음 느껴지지 않고 깔끔하게 변속이 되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자, 하단에 보시게 되면 컵 홀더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around view 버튼과 함께 열선 핸들 버튼, 저단 사륜 버튼과 함께 운행 상태를 유지해 줄 수 있는 오토 홀드 버튼 자리하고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핸들 상태 체크해 봐 드립니다. 핸들을 우측에 깨끗한 상태고요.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과 좌측에는 핸즈프리 버튼 자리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자, 왼쪽에 보시게 되면 도어 트림 쪽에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죠. 핸들 왼쪽에 보시게 되면 차로 유지 보조 버튼을 통해서 좀 더 편안한 주행을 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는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특히 우측에 보시게 되면 내리막 엔진 브레이크를 사용하실 수 있는 버튼 자리하고 있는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상단을 살펴보게 되면 이와 같이 썬루프 깨끗하게 여닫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룸미러 안쪽에는 목소리로 인포테인먼트를 제어할 수 있는 유보 기능 탑재되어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하이패스도 역시 탑재되어 있습니다. 투채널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추가적으로 비용이 들지 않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Around view 후방 상태 체크해 봐 드립니다. 깨끗한 상태고요. 이와 같이 유도선도 깨끗하게 작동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시트 상태도 한번 확인해 봅니다. 시트 상태에서 동승석에서도 마찬가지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보시다시피 시트의 상태도 여타 데미지 없이 깨끗한 상태 확인이 되는 부분입니다. 파이핑 기술과 퀄팅 기술을 시트에 적용을 해서 non-slip하고 상당히 내구성 강한 시트로 만들어져 있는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Armrest 쪽 안쪽에 이와 같이 깨끗한 상태 확인이 되는 부분이고요. 기존의 차주분께서 여름에 위쪽 실내 내부 온도를 조금이나마 낮추기 위해서 대시보드 매트를 이렇게 제공을 하고 있다는 점도 별것 아닐 수 있지만 애지중지 관리를 잘 하셨던 차량이라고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요. 뒤쪽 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열이 아닌 3열 시트로 들어와 봤습니다. 3열 상태 체크를 먼저 해봐 드리면 기존의 고객님께서 이와 같이 후열에 사용감이 많이 나타나는 모하비 차량들, 매물들 많이 보실 수 있겠는데요. 이 차량은 매트까지 양쪽 사이드에 이렇게 배치를 해 놓으셔서 얼마나 애지중지 깨끗하게 차량을 사용하시려고 노력하셨는지 부분 확인이 되는 부분이고요. 지금 3열 쪽에서나 2열 쪽에서 어떠한 데미지나 스크래치, 오염들 느껴지지 않고 깨끗한 상태에 유지가 잘 되어 있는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자, 2열에서 보시게 되면 이와 같이 1열도 조절하실 수 있는 walk-in device 버튼 자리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가운데 하단 쪽에는 공조기 자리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맨 아래 하단 쪽에는 핸드폰 충전하실 수 있고 가벼운 가전제품도 이용하실 수 있는 12V 파워잭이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시트 상태도 깨끗하고 썬팅 상태도 말씀드릴 내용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3열 시트도 말씀드릴 내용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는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차량 상태 너무 깨끗한 부분이고, 그리고 이와 같이 3열에도 휴대폰 충전 단자가 운전석 쪽 방향에만 장착이 되어 있는 부분 참고하셔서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차량 상태 너무 깨끗한 상태고요. 실외로 다시 나가서 외부 상태 체크해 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면 쪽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에 shark fin 안테나, 리어 스포일러, 그리고 후면 유리부 열선 상태, 겉으로 볼 때 흠집 하나 없이 깨끗한 상태 확인이 되는 부분이고요. 리어 램프 부분도 이와 같이 가로로 이어진 부분 어느 곳 하나 흠집 잡을 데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습니다. 범퍼 부분이나 트렁크 문 쪽 손잡이 부분도 확인해 보시다시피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고요. 하단의 몰딩 깨끗한 상태입니다. 자, 이 차량은 이와 같이 비용이 들은 차량이죠. 트레일러 연결하셔서 사용하실 수 있는 랩 설치해 놓은 차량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용도로 사용하실 때 편리하게 비용 추가로 들이지 않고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리어 램프 부분 체크해 봐 드립니다. 조수석 쪽에 리어 램프 부분 여타 고지할 내용 없이 깨끗한 상태고요. 하단에 이 부분, 몰딩 부분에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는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아주 심한 상태는 아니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트렁크 내부도 체크해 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이와 같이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자, 3열 내부와 마찬가지로 별도의 매트로 기존의 고객님께서 미리 준비를 싹 준비해 놓으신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얼마나 애지중지 깨끗하게 사용하고 계셨는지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차량 위쪽을 봅니다. 위쪽에 열선 유리부 깨끗한 상태고요. 그리고 안쪽에 몰딩에 특별하게 고지할 부분은 없는데 약간의 소소한 스크래치는 있어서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언더 트레이 부분 체크해 봐 드립니다. 이와 같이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2열 시트는 이와 같이 3열은 수동으로 접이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2열 시트는 버튼을 통해서 이렇게 공간을 최대한 활용을 하셔서 차박이나 피크닉카로 이용하실 때 부담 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차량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내부 상태도 깨끗한 상태입니다. 측면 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승석 쪽 측면부 체크해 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roof rack 부분 깨끗한 상태고요. C필러서부터 이어지는 유리면 깨끗한 상태고 하단에 펜더 부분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고요. 휠 베이스 부분, 몰딩 부분에 이처럼 약간의 스크래치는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크게 눈에 띄지 않는 부분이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휠 상태 체크해 봐 드립니다. 휠 상태 아주 깨끗한 상태고요. 위쪽 상단에 보시게 되면 2열 썬팅 부분에 이와 같이 안쪽에서 스크래치가 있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그러나 아주 큰 상태는 아니지만 그래도 신경 쓰이는 부분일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고지를 먼저 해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문 쪽 부분 체크해 봐 드립니다. 문 쪽에 손잡이 부분이나 문 쪽에 깨끗한 상태고요. 1열 썬팅 부분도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습니다. 손잡이 안쪽 부분이나 손잡이 상태 깨끗한 상태고요. 문 쪽 상태 깨끗합니다. 하단에 은색 몰딩 부분이나 사이드 스텝 부분 고지할 내용 없이 깨끗한 상태 확인이 되시는 부분이고요. 사이드 미러 부분 케이스 상태 깨끗합니다. 안쪽에 미러 부분도 깨끗한 상태 확인이 되는 부분이고요. A 필러서부터 앞쪽 펜더로 이어지는 부분 체크해 봐 드립니다. 깨끗한 상태고요. 앞쪽열 휠 베이스 부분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동승석 쪽 앞쪽 바퀴 휠 상태도 고지할 내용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상태 설명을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총평을 하자면 기존의 고객님께서 얼마나 애지중지 관리를 깨끗하게 하시려고 노력하셨던 부분인지 확인하실 수 있는 부분이라서 빠른 연락하셔서 구매하신다면 좀 더 만족감 있는 그리고 좋은 가격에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차량 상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어떻게 잘 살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렸던 차량, 차체 강성이 강한 프레임 바디의 국내 럭셔리 SUV 차량인 기아 모하비 더 마스터 4륜의 마스터즈 등급의 차량을 소개해 해드렸습니다. 2020년형으로 2019년 11월에 최초 출고를 했고 주행거리는 6만 킬로미터 조금 안 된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 이력도 없이 1인 소유로 한 분만이 운행을 하셨던 깨끗한 차량이었습니다. 미세 누유도 없이 완전 무사고로 깨끗한 차량이면서 조금이지만 올해 11월까지는 제조사 보증도 남아있는 차량으로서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됩니다. 신차가 5,269만 원에 옵션 115만 원을 들여 출고가 5,384만 원이었던 차량을 67%의 가격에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사이 빠른 회전으로 판매 완료가 되는 사례가 많사오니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면 빠른 연락하셔서 좋은 거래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좋고 저렴한 차들을 소개시켜 드리려면 연료가 필요하겠죠. 저희 굴리고 돌리고 중고차의 연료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입니다. 많은 성원이 필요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좀 더 좋은 중고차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